안녕하세요. 횡성 대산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이 보이시는 이 전원주택, 조그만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야산에 이제 둘러싸여 있고요. 우측에 보면 이 물이 좋아요. 이쪽 보시면 이렇게 일부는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쪽에 보이시죠? 저쪽으로 보시면 저쪽 위에 저 닭장도 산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닭장이 있습니다. 저 산 쪽에. 이렇게 주인장이 계단을 해놔서 닭을 키울 수 있게끔 닭장을 해놨네요. 전부 들깨 심었네요. 들깨. 집 외곽을 지금 둘러보겠습니다. 나지막해요. 산이 뭐 산사태 위험도 없고요. 주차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약 2대는 주차가 가능하겠네요. 주차 공간입니다. 이렇게 미니 정원이 들어오면서 이제 우측에 있고요. 보시면 이제 아까 밖에 이제 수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텃밭으로 이용하는 부분이 있고요. 저쪽에는 이제 정원, 사과나무가 심어져 있네요. 이 앞부분은 서비스 하천 부지입니다. 하천 부지라서 요것도 이제 일부 이제 여기가 집이 네 채 있어갖고, 나눠서 이제 뭐 필요하면 이제 더 쓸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하천으로 내려갈 수 있고 계곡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이렇게 계단을 해놨습니다.
뭐 장마철이라서 물이 좋은 게 아니고 여기는 그 1년 사시사철 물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집 내부가 이렇게 집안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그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조그맣게 이렇게 그 평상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 거실 앞에도 저렇게 데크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나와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집 안으로 들어서면 이제 좌측에 이제 그 신발장이 이제 비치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들어서면서 이제 그 방이 있고요. 집안 거실입니다. 거실에서 이렇게 보시면 건물이 작아서 아주 아기자기하게 이제 구조를 해놨네요. 천장은 이제 이렇게 석간에 해놨고, 이렇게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그 화장실입니다. 욕실 이렇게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겸 거실입니다. 이렇게. 예. 가스가 아니고 인덕션이 비치되어 있고요. 좌측에 보면 이제 그 세탁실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이제 그 큰 방인데요. 안방입니다. 예. 이렇게 붙박이장이 이렇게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이렇게 화장실 돼 있고요. 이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매물은 그 도로 지분에서 약 200평이고요. 건평은 약 21평인데 뭐 달아 이렇게 앞에 그 현관 입구에도 그 달아맸고, 활려한 데는 이제 평수가 이제 좀 더 늘어나죠. 그 부담 없는 그 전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매가가 2억 3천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